아껴도 안 모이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 맞아요, 여러분. 문제는 돈이 부족한 게 아니라 소비가 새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새는 구멍이 대부분 심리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소비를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 그리고 그걸 바꾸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감정이 지갑을 지배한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 기분이 꿀꿀할 때 나를 위한 보상이라며 쇼핑 앱을 켜는 순간 그건 사실 보상이 아니라 도피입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말했어요. 인간은 합리적 존재가 아니라 감정의 흐름에 휘둘리는 존재다. 우리는 지갑이 아니라 기분으로 결제합니다. 이럴 땐 구매를 지연시키세요. 24시간만 미루면 70% 이상의 충동 구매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감정이 식은 뒤 결제하는 습관, 그게 첫 번째 통제력입니다. 두 번째, 소비를 기록하지 않는다. 돈이 안 모이는 이유는 돈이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수입은 기억하지만 지출은 흐릿하게 넘기죠. 기록하지 않으면 뇌는 소비를 별로 안 썼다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진짜 부자들은 매일 소비 일기를 씁니다. 하루에 단 세 줄만 써도 좋아요. 오늘 커피 2잔, 점심값 10,000원, 택시비 8,000원. 이 단순한 기록이 무의식의 소비를 의식으로 끌어올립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했죠. 작은 지출을 경계하라. 작은 구멍이 큰 배를 침몰시킨다. 돈의 흐름을 보는 눈을 기르는 것, 그것이 두 번째 단계예요. 세 번째, 소비의 기준이 남에게 있다. 이건 가장 위험합니다. 친구가 산 명품 가방, 나도 하나쯤은. 남들은 다 해외여행 가는데 나만 안 가면 초라해 보일까봐. 이런 소비는 비교 중독입니다. 결국 남의 삶을 사느라 내 통장은 남의 기준에 맞춰 비어갑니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말했습니다. 우리의 불행 대부분은 남의 기준을 자신의 목표로 착각할 때 생긴다. 당신의 소비 기준은 타인이 아니라 가치와 방향에 있어야 합니다. 소비를 통제한다는 건 단순히 절약이 아니라 정체성을 지키는 일이에요. 결국 돈이 모이는 사람은 수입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소비를 의식적으로 다루는 사람입니다. 돈은 감정의 노예에게서 떠나고 주인에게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지출의 주인이 되어보세요. 결국 잘 될 겁니다. 댓글에 이제부터 감정 대신 기준으로 소비하겠습니다라고 남겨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당신의 지갑엔 통제의 힘이, 통장엔 복리의 마법이 깃들 겁니다.